1위의 주인공은 박지현 씨 축하합니다.
우리 지현님의 더 트롯쇼 우리는 된다니까, 예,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도 공개가 되었고요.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. 아, 오늘의 엔돌핀, 이따가 더 트롯쇼에서 함께 보시러 가시죠 라면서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, 그리고 아주 멋진 모습들 정말 축하드립니다. 더 트롯쇼 우리는 된다니까 명예의 전당 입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드디어 명예의 전당, 우리는 엔돌핀들은 뭐든지 할 수 있죠. 아주 두근두근 가슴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. 우리는 된다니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멋진 곡으로 명예의 전당 입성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참 좋은 노래죠. 좋은 곡이고요. 가사도 좋고 멜로디도 좋고요. 특히 지연님에게 참 잘 어울리는 노래입니다. 네 번째 명예의 전당 완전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우리 가수 박지현이죠. 예, 정말 대단하고요. 1위도 축하하고 명예전당도 다시 한번 입성 축하드립니다. 벌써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예, 네 번째 명예전당 4승, 별처럼 보석처럼 빛나는 우리 지연님. 인기가 하늘을 찌르죠. 예, 최고의 후회 없는 프로가 되셨네요. 이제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고요. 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최고의 군단 엔돌핀까지 다 가지셨습니다. 가수 박지현 2025년도도요 더 높이 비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